와, 꽃 예쁘다. 응. 우리가 마지막 손님이래.
아, 이걸 다 쳤어.
어.
자,
그래서 빨리 와야 되는데 사람이 오- 오다가 갑자기 없어진 거야.
엄청 많아.
이리 들어가나 봐.
화장실, 어, 화장실 쪽으로 가나?
남았다.
이거는 도리뱅뱅 지난번에 맛있 너무 맛있게 먹어서 어 아빠 드셔봐. 응, 응.
음, 먹어봤다고?
아우 또 왜 기억을 못 하셔? 아우 큰일 났네 이거 우리 아빠. 이거 안 먹어봤어 먹어봤어 빨리 생각해봐.
글쎄, 봉급도 가고.
큰일 났네 큰일 났어. 본 것도 같다고? 아이고 이거 어떡하냐. 응. 빨리 드셔봐. 드셔봐봐. 응, 응. 드셔보면 먹었는지 기억이 날 수도 있어. 응.
이게 소스인데?
아니야 그냥 이거 도리뱅뱅이는 그냥 먹어도 돼요.
음, 튀김 못하고 막 찍어 먹으려고 주나로.
어. 드셔봐봐. 아니 이거 먹은 게 기억이 안 난단 말이야? 응. 큰일 났네 이거.
입니다. 아, 이거 따로 해놔야지. 싸서.
아 이거를 이렇게 싸서 먹는 거예요?
네, 간장은 찍어 드시면 되고, 요
아.
마음대로
아, 아, 아,
소스랑 싸서.
마음대로 먹어.
아, 아.
찍어 먹던 거.
네, 네.
아, 이건 지금, 잠깐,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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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이거 어. 잠깐, 잠깐 기다리시고. 음. 이거 먹고 이거 좀 뜨거워. 그러니까
이거 지금 튀겨가 뜨거워.
음, 그래서 뜨겁긴 맛있긴 한데. 음, 됐다. 음.
음, 싸서 먹어봐야 되나? 뭐, 뭐 쌈장도 아니고.
이, 이- 이거 쌈장이야.
아, 그거를?
응.
음. 뭐.
고추 많이 먹으면 돼 매워.
안 돼, 매워. 음. 이씨. 음. 음. 깻잎이랑 싸 먹으니까 더 맛있어. 음. 음, 음. 음, 생선국수 먹었습니다. 아, 이쪽에가 생선국수가 유명한 데야. 네. 몰라, 나는 여기 맛있더라고.
충북으로 들어가잖아, 충북.
음.
충북 끝머리.
충북 옥천.
여기가 옥천을 들어가지.
주소는 옥천이야.
음, 옥천으로 들어갔네.
음.
여기는 동네가 청산이고 들어가기는 옥천으로 들어가지.
음. 맛있네. 저번에가 더 진했던 것 같은데? 음. 뭔가 특이한 맛이 난다. 응?
맛있다.
음. 그때 아빠 국물 다 드셨어.
나는 모르는데, 너는 아는구나.